2023년 김정은은 최고회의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한번 슬라이드를 보시죠. 핵탄두를 기하급수적으로 늘려라. 선대 수령들이 남겨준 고귀한 유산이며 우리에게 핵이 없으면 죽음이다. 이렇게 극단적인 표현까지 했습니다. 핵을 가지고 선제 공격할 수 있다고 명문화했고 전술 핵무기의 실질적인 운영을 하겠다. 위협이 임박함으로써 이때는 언제든지 핵을 사용하겠다. 또 위험이 처하면 자동적으로 핵으로 타격을 하겠다. 핵을 통해서 전장의 주도권을 잡겠다. 이렇게 법제화했습니다. 핵무기 법제화 조치에 총 11개 항목이 있습니다. 한 번에 핵무력에 대한 지휘, 통제, 여기에는 무슨 얘기가 나와 있냐면 자동화된 핵 타격 체계를 얘기했습니다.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명령을 내리든 안 내리든 상황이 되면 자동적으로 쏴라. 이렇게까지 아주 분명하게 했다는 것입니다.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